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이 형 솔직히 뉴챔프 갤러리 그분이 진짜 편집 잘하더라고. 꾸준히 올려야 돼. 틱톡이든 유튜브든 쇼츠든 뭐든 뭐 짧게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꾸준해야 돼, 뭐든지.
맞아, 나도 뉴챔프 갤러리가 꾸준히 올려주니까 어저께 100명 들어와서 깜짝 놀랐어.
왜냐면 그분이 그 처음에 형 막 10명 볼 때 있잖아요.
어, 어.
이때부터 하던 사람이야.
진짜로?
왜냐면 내가 봤어, 그거를. 이때부터 그분이 열심히 계속 올리던 분이에요.
나는 그래가지고 저기 내가 이렇게 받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.
그치, 그거 뭐 뵙고 밥도 사드리고 한번.
어.
아, 저도 좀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? 만들어주면은 제가 영상은 야무진 걸로 이제 보내드릴 수 있지.
뭐 나처럼 잘생기길 했어.
지랄하네. 말 족같이 하지 마세요.
어.
죄송한데. 야, 와, 진짜.
나처럼 잘생기길 했어.
야, 나한테 나 머리 있을 때 나가서 나한테 얼굴 그거 졌다니까? 진짜로? 방송에서 봐봤는데 개지랄병 떨어 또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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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?
다시는 못 듣습니다.
아.